오늘은 오래된 낚시 모임에 정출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아산호입니다. 네, 얼음수위네요. 근데 살살 물이 오르는데 15cm 정도 올랐고요. 수심도 꽤 깊습니다. 2m 정도 나오네요. 저 마름 한 덩어리에 의지해서 펴고 있는데 마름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합니다. 아직까지 입질 한번 못 봤고요. 뭐 워낙 하류라서 얼음수위에 조금 약할 수도 있습니다.
한탄만 하는.
밤이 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또
사장님 한탄하지 마세요.
좌대 잠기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.
그 포항지에서.